오셨어요, 잉크님들. 이제나 저제나 기다리고 있던 펠리칸 신상이 드디어 나왔습니다. 최대한 빨리 저도 구경하고 영상에도 담고 싶어서 오자마자 냅다 unboxing을 찍어야지 생각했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짜잔! 지금 이렇게 도착해 있어요. 저도 아직 못 봤답니다. 펠리칸은 매년 한정판을 낸다고 이전에도 말씀드렸죠? 이번에는 M 육백을 베이스로 한 M 육백오 블랙 톨토이즈 tortoiseshell black special edition이 나왔어요. Special edition이 뭔지 이제 다들 아시죠? 수량 한정은 아니라서 numbering이 있거나 하진 않지만 기간 한정으로 나오는 모델입니다. 개인적으로 소버린 시리즈 중에서 M 육백을 좋아하기도 하고 black tortoise는 완전 새로운 컬러거든요. 너무 궁금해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. 포장을 뜯으면서 계속 말씀드릴게요. 그 tortoise 부분을 너무 실제로 보고 싶었어요. 어떤 색조가 있을지, 어느 정도 반짝일지, 배럴이 불투명하다면 좀 그 느낌이 어떨지 이런 것들을요. 국내 펜샵에서는 한정판이나 신상품이 나오기 전에 자체적으로 유선 예약을 많이 받아요. 근데 전 좀 제도적으로 pre-order가 있는 해외 펜샵에서 그냥 결제까지 다 해놓는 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네덜란드 펜샵 아펠붐에 상세 페이지가 업로드 되자마자 그냥 결제를 해놓고 기다렸습니다. 배송도 디에이치엘로 와서 상당히 빨리 받아본 것 같습니다. 펜케이스 위로 아펠붐 포장을 한 번 더 해주셨네요. 예쁘네요. 이제 열어보겠습니다. 뭐야? 과자. 심플한 박스 안에 담겨 있어요. 여기 펜이 있고요. 보증서가 들어있습니다. 왜 안 보여? 진짜 영롱하죠. 원래도 tortoiseshell 색상은 다들 인기가 많았어요. 기존 컬러는 뭐뭐가 있을까요? 브라운 tortoise, 거의 제일 근본 모델이고 거기서 좀 더 캐주얼해진 화이트 tortoise도 있죠. 이 둘이 제일 유명하고 약간 번외편 같은 느낌으로 레드 tortoise라든지 완전 빈티지 모델에서는 다른 색상들도 간혹 있긴 해요.
Tortoise shell의 강점은 펠리칸의 heritage인 스트라이프 패턴을 가지고 가면서 배럴의 질감으로 화려함을 더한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자개가 아니면서 자개 느낌이 나는 라덴스러운 오묘한 빛깔이 매력인데요. 진짜 거북이 등껍질에 사용된 건 절대 아니고 셀룰로스 아세테이트 재질이에요. 저는 구십 년대랑 이천십 년대 재발매된 tortoise들을 비교해보면 복각 버전의 명확한 스트라이프 구분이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. 구십 년대 tortoise 패턴은 스트라이프가 좀 더 잘다고 해야 하나 어, 배색이 좀 더 자연스럽고 배럴도 plate 전체가 투명하게 비쳐 보여서 좀 더 여리여리한 느낌이 있다면 최근 건 스트라이프 구획도 진하고 tortoiseshell 부분이 더 다채롭게 빛나는 느낌이랄까요? 이왕 자개스러울 거면 좀 더 난반사되는 찬란한 느낌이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천십육 년 한정으로 나왔던 엠 사백 브라운 tortoise를 뒤늦게나마 구하려고 고군분투했는데 아직까지 없습니다. 그래서 안 그래도 저는 새 tortoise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와중에 이번에 제가 좋아하는 엠 육백 사이즈의 무려 black tortoise가 나온다고 하니까 저는 뭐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. 심지어 이때까지의 tortoise들은 모두 금장인데 이번 black tortoise는 완전 은장, 팔라디움 trim이거든요. 엄청나게 세련되고 특별한 느낌이 들었어요. 제가 펠리칸에서 좋아하는 건 투톤 nib이랑 금장인데 자꾸 사는 건 은장을 사게 되네요. 이제 그만 얘기하고 펜 구경을 해보겠습니다. 요소들은 일반 엠 육백오와 특별히 다르지 않습니다. 펠리칸의 signature인 원통형 배럴과 flat top에 무게는 사이트상에는 십육 그램, 일반 엠 육백이랑 같아요. 장식용 링들은 다른 엠 육백 시리즈와 동일하게 캡 끝에 두껍고 얇게 두 줄, 그립부 끝에 한 줄, knob 앞에 두 줄이 있습니다. 중결링에는 펠리칸 Souverän Germany라고 적혀 있고요. 전체 one-tone의 팔라디움 trim입니다. 너무 예뻐요. Screw cap 십사 씨 실버 one-tone의 nib이고요. 저는 이번에 M nib으로 구매했습니다. 섬세한 펠리칸 투톤 nib이 못내 아쉽긴 합니다만 정말 깔끔하고 예쁘네요. 엠 육백대의 nib이 진짜 절묘한 게 엠 사백은 아무래도 좀 작고 오밀조밀한 느낌이 있고 엠 팔백부터는 nib 전면부 곡률이 많이 평평해져요. 그만큼 웅장하고 멋있기도 하지만 날렵하고 섬세한 shape을 제일 잘 느낄 수 있는 건 엠 육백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무게중심도 너무 뒤에 있지 않고요. 요즘 통필사를 하면서 고요하게 오래 글을 쓰다 보니 저는 확실히 가벼운 펜이 좋아요. 엠 육백까지 플라스틱 knob, 엠 팔백대부터 황동 knob이기 때문에 가벼운 것 중에서 제일 크고 제일 예쁜 느낌? 점점 엠 육백이 좋아지는 중입니다. 피스톤 필러랑 마레모의 부드러운 knob, 진짜 더할 나위가 없고요. 슈트레제만과 블랙 톨토이즈는 엠 팔백 브라운 블랙과 브라운 tortoise 정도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최근 화제가 되었던 펠리칸의 배럴 투명도 변화 이슈가 있었죠.
원래는 배럴을 구성한 이 플레이트 사이사이가 반투명한 재질이어서 어두운 색상 배럴이어도 약간의 투명한 느낌이 있었고 또 빛에 비춰보면 쉽게 잉크 잔량을 확인 가능했어요. 얼마 전을 기점으로 기본 색상에서부터 모든 라인업의 배럴이 불투명해졌는데요. 솔직히 배럴이 불투명해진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더 이상 현행 펠리칸은 안 사야 하나? 드디어 빈티지 펠리칸으로 들어가야 하나 생각했었어요. 제가 이걸 사고 싶어서 그렇게 생각한 건지 모르겠지만 최소한 black tortoise 한해서는 불투명이어도 무방하지 않을까, 실물을 봐야 알겠지만 오히려 더 어울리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의 흐름을 거쳤습니다. 알고 보면 엠 육백 핑크 화이트 에디션도 사이사이가 불투명이거든요. 근데 불만 없이 썼긴 하니까요. 어쨌든 이 검정 부분이 불투명해져서 원래 느껴지던 입체감보다는 좀 더 평면적이고 볼드한 느낌이 강해요. 어쨌건 저는 블랙 톨토이즈는 불투명 배럴이 더 잘 어울린다는 제 판단이 맞았던 걸로 하겠습니다. 대놓고 스트라이프 사이사이 간격이 더 넓어서 인상이 진하고 예쁜 것 같아요. 어쨌든 뭔가를 살 때 그냥 예뻐서 사는 게 있고 사야 해서 사는 게 있거든요. 그 둘은 다르잖아요. 저는 엠 사백오, 엠 팔백오 슈트레제만 모델이 있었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 비어있는 걸 추가해주는 게 맞지 않을까요? 또 엠 육백 핑크 화이트가 있다면 그 옆에 톨토이즈 블랙을 놔줘야 하지 않을까요? 펠리칸 필감은 어느 정도 예상이 가지만 더군다나 엠 리뷰니까요. 가장 궁금한 획 굵기부터 확인해 볼게요. 어울리는 잉크를 한참 고민했는데 일단은 제일 기본인 펠리칸 사공공일 로얄 블루를 넣어보겠습니다. 획 굵기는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기는 한데요. 지금 블랙 톨토이즈 슬릿이 조금 좁은 것 같기도 해요. 일단 적당히 써서 흐름이 트이지 않으면 살짝 교정을 받아봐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필감 자체는 굉장히 부드럽고요. 마치 이 팁 끝이 거의 완벽한 구일 것 같은 그런 동글동글한 필감입니다. 제가 펠리칸에서 기대하는 바로 그 부드러운 필감이에요. 그렇지만 아직은 흐름이 완전 펑펑은 아니기 때문에 약간 그 통상적인 백 퍼센트 버터필감의 상태는 아니에요. 제대로 된 씨필은 뒤쪽에 첨부해 놓을게요. 최근 펠리칸 special edition의 행보를 보면 은근히 엠 육백 사이즈로 좀 실험적인 걸 많이 내고 있는데요. 레드 톨토이즈에 이어서 블랙 톨토이즈도 엠 육백 사이즈로만 나왔네요. 앞으로 다른 tortoise도 나올 수도 있겠고 아니면 블랙 tortoise가 다른 사이즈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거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겠죠. 개인적으로는 블랙 tortoise가 슈트레제만과 비슷한 톤이면서도 그 상위 호환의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. 펠리칸이 은근히 이런 우아한 variation을 잘 주는 듯해요. 앞으로 절대 안 사! 이런 말은 일단 넣어두고 앞으로도 발매되는 한정판을 지켜봐야겠어요.